출발!
좋았어, 좋았어. 비켜. 간다. 비켜. 모두 비켜. 좋았어. 비켜라. 좋아, 비켜. 슈퍼. 좋았어, 좋았어. 비켜. 비켜라. 비켜라. 기다려라. 기다려라. 감히 간다. 비켜라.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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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라. 저리 비켜. 기다려라. 좋았어.
두 바퀴.
비켜. 모두 비켜. 좋았어. 비켜라. 비켜. 비켜라. 비켜. 기다려라. 기다려라. 채. 비켜. 간다. 방해하지 마. 모두 비켜. 방해하지 마. 비켜. 좋아. 방해하지 마. 모두 비켜. 비켜라. 모두 기다려라.
저리 비켜.
비켜라.
저리 비켜.
좋았어.
마지막 바퀴.
방해하지 마. 비켜. 좋아. 비켜라. 간다. 비켜. 간다. 비켜라. 간다. 비켜. 비켜. 좋았어.
금방 따라잡아.
좋았어. 비켜라. 비켜라.
저리 비켜.
방해하지 마. 비켜. 간다.
느려 느려 느려.